네, 오세훈, 박형준 두 신임 시장을 청와대 상춘재로 초청한 문재인 대통령. 문 대통령은 당선 다음 날부터 업무를 시작한 두 시장의 고충을 이해한다면서 말문을 열었습니다.
당선되자마자 곧바로 취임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정신없이 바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주 바쁜 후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, 오늘은 특별히 의제를 정해놓고 논의하자는 자리가 아니고 또 앞으로 또 소통하고 협력하자는 가벼운 마음으로.
이 자리엔 신임 이철희 정무수석도 함께했습니다.
그리고 마침 또 정무수석이 저 예전에 좀 인연이 깊었던 사이고 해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께서 이렇게 정말 이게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사실 부산 시민들도 혹시 야당 시장이 돼서 정부하고 소통이 잘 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좀 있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갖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하여튼 소통하도록.
현안은 많이 쌓여 있는데 시의회도 민주당이 압도적인 거기 때문에 겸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도와주십시오. 대통령님께서.